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성녀 모니카 기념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저는 안경을 쓰고 삽니다. 초등학교 때 안경 쓰는 친구들이 멋있어 보여서 어떻게 하면 안경을 쓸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다 티비 앞에 바짝 앉고 불을 끄고 책 보는 한심한 모습 끝에 중학교 때 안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안경 쓰는 게 좋았지만 곧 후회하게 되었어요. 몸이 성장할수록 시력은 더 나빠지기 시작했는데요. 한번 나빠지기 시작한 눈은 돌아올 김이 없이 고-, 급속도로 진행이 되었고 안경도 그때그때마다 바꿨어야 됐습니다. 신학생 때에 이르러 시력 저하가 둔화되었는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국 청년대회가 제주도에서 개최되어서 전국의 모든 카톨릭 청년들이 그곳으로 모였습니다. 첫날 모두 함께 물놀이를 했는데 한참 신나게 놀고 있는데 물속에 들어갔다 나와보니 눈이 안 보였고 확인해보니 안경이 사라졌습니다. 그때부터 눈은 있지만 없는 것과 같았고 청년들의 손에 이끌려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신학생으로서 청년들의 리더로 간 연수가 졸지에 저는 짐처럼 변하게 된 겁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작은 벌레들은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냥 삼키는 자들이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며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신앙의 눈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잠깐의 방심으로 양심을 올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그런 행위들이 반복될 때 마음의 눈은 조금씩 나빠지게 되고 결국 작은 죄는 바라보며 큰 죄들은 아무렇지 않게 저질러 버리게 되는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부족함에서 벗어나 주님의 은총 안에 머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복음으로 각자의 마음을 바라보게 해주시는 겁니다. 복음을 읽고 마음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고해성사라는 신앙의 안경을 쓰고 주님의 것을 올바로 바라보고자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